오늘은 친한 언니랑 데이트하는 날. 이 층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이 층 버스 처음 타는 거라 기대 중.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정확히 어디서 사는지는 몰라. 여긴가 아니면 저 앞인가 모르겠어. 어디 앉지?
여기 옆에 앉을까?
그냥 아싸리 뒤에.
车辆进站中，为确保安全，请扶好站稳，依次从后门下车，切勿拥挤。
We are arriving at
이날 유난히 바다 색깔이 예뻤어요.
연태에서 유명한 거야.
车辆
진짜?
어, 이름은 모르겠어.
为确保安全，请扶好站稳，依次从后门下车，
근데 약간 다리 할아버지야.
어, <laughs> 맞아, 맞아.
切勿 拥挤。
We are arriving at
할아버지 다리네? 어.
할아버지다. 맞아. <laughs> 할아버지.
乘客您好，车辆起步，请坐稳扶好，不要随意更换座位。
We are arriving at.
거 좋아해가지고
저기가 하이디라오예요.
들어가는 길에 구경하고 가자. 귀여워, 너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귀여워.
우와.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음. 와, 귀엽다.
귀여워.
귀여운 인형들 많았는데 so expensive해서 나왔어요.
아니, 혹시 몰라. 일단 가보자. 왜 이렇게 걸어놓고 구경하는 거야?
Oh my god, 하이디라오 일 층 있었어요. 이때까지 제가 간 지점은 한 번도 일 층 없었는데 여기는 일 층 있어서 신기했음. 근데 좌석도 많고 기다릴 때 먹으라고 간식도 주셨음. 이십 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갔어요.
아, 아. 나는 내가 그거 싫어?
예주 소스 알려드릴게요.
마늘 넣어야 돼, 마늘.
나도, 나도.
마늘 넣고. 음.
So 친절하신 직원분들이 해주심.
사이다 왜 치워?
아니야, 사이다 치우는 거야.
사이다 너무, 사이다 너무 웃기네.
아니, 아니, 그.
아니 근데 얘 밑에 보면은 근데 내가 약간 그런 거를 뭔가
응.
이렇게 수다 떨다가 삼 시간 지났어요.
이따 가져가자.
다 먹고 완층 화장품 사봤어요. 약간 올리브영 느낌스. 바닐라코 제품도 있어요. 아니 이거 저 공항 검색대에서 걸려서 버려졌는데 여기도 팔 줄이야. 각질 제거템인데 좋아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국보다 비싸서 안 샀어요. 힝.
진짜 너무 예뻐. 나 이거 샀어. 나 이거 샀어. 나 이거 샀어. 나 이거 이거 상하이 갔을 때 어 이거 샀어.
예뻐, 예뻐?
이거 이거랑 이거 두 개인가?
응.
어, 난 코랄이랑 이거 이번에 한국에도 들어왔대.
응.
그래서 팝업 스토어 열리고 그랬었어.
진짜? 우와.
시월인가? 어, 한 그쯤.
예쁘다. 와, 팔레트 봐봐.
진짜 너무
진짜 예뻐.
진짜 예뻐. <laughs> 내 돈 내산.
그, 언니는 블러셔.
블러셔 색상 이거. 어딨냐?
육 번. 나는 사 번.
버스 타고 십 분 정도 가니까 소청리 도착. 입구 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전망대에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있어요.
이런 느낌 진짜 좋아해, 동양풍.
어. 예쁘다.
그리고 저쪽 타워에 원래 그 중국 그 <laughs> 네온 사인처럼 막 이렇게 건물 반짝반짝 있는 거 있잖아.
어. 어어어. 어어.
그래서 가끔 저기 막 달 이렇게 뜨고 막 그러는데 지금 다섯 시라서 아직 불빛 안 켰나 봐.
아.
늦은 시간부터.
카페 가려고 맞은편 언다 프라자 쪽으로 왔어요.
작아.
对对呀对呀.
아. 완다플라자 도착.
그리고 저쪽이 이제 먹자골목.
어. 아.
카페 도착.
아니 여기 메뉴가 진짜 많아서 놀람. 분위기가 아주 아주 늦으신데 여기 실내 흡연이 가능해서 담배 냄새가 자욱했음. 저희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와플이랑 딸기 요거트라떼 시켰어요. 다시 소청리 왔는데 감미로운 노래소리 들려서 들어가 봤어요. 여기 예전에는 카페였는데 지오바로 바뀌었나봐요. 퉁퉁퉁퉁퉁퉁퉁 사흐르. 역시 라부부의 나라. 거리에 이렇게 물건들 많이 팔고 있어서 볼거리도 많았어요. 빌딩 불 켜질 때 다시 와봄.
근데 불 켜지니까 더 예뻐.
그래서 불 켜지니까 이쁘지.
응.
오, 그거 안 했어.
응. 와, 색깔 봐.
야경 진짜 예뻤어요.
와, 진짜 예쁘다.
여기 한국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가족 여행으로 소청리 많이 오나봐요.
나 저기도 가고 싶은데 저거 저번에는 뭔가 공사 중인 것 같았거든? 이제 가도 되나?
응.
저번에는 막 이렇게 천막 이렇게 쳐져 있었어.
아, 진짜?
공사하는 것처럼, 어, 수리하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아이고.
까지 생각하고 있었어. 야, 여기 또 있어, 여기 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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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어머, 이 귀여운 아이들 어쩜 좋아?
가려는데 계속 따라옴 귀염이다.
택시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저희는 택시 잡아서 기숙사로 돌아갔어요.
나 연태대다.
이렇게 언니랑 연태 데이트 끝. 알차게 놀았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